올해는 모처럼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찾아오면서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 눈은 오늘 낮까지 중부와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내리겠습니다. 당분간 큰 추위 걱정도 없겠는데요. 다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고글 착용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, 강하게 내리쬐는 자외선으로부터 반사되어 생길 수 있는 주요 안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빠른 속도로 질주하면서 먼지와 벌레로부터 눈을 보호해줍니다. 세 번째, 매섭게 부는 찬바람에도 쉽게 안구가 건조해질 수 있는데요. 안구 건조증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. 극심한 한파는 물러갔지만 아침에는 여전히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다소 춥겠고요. 내일까지는 강원 영동과 경북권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. 스키장 방문하시는 분들은 찬바람에 대비하셔서 마스크와 모자 등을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스키장 날씨였습니다.